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어, 문제가 쉽지 않다. 그렇지? 자, 참고로 이 문제 우리 앞쪽에서도 극한값 존재 유무를 물어보는 문제에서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가 나온 경우가 있었어. 함수의 그래프가 나왔는데 특히 이런 합성 함수꼴, 합성 함수꼴이 꽤 어, 우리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참고로 이 유형은 그때도 얘기했었지만 수능에 어, 무조건 출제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사 점짜리로 보통 항상 거의 배치가 돼요. 자, 근데 이놈은 우리 지금 어? 제대로 개념 공부만 해준다면은 이놈은 아주 thank you인 사 점짜리가 될 수 있어. 자, 수능에 빈출이다 보니까, 음? 자, 우리가 수능 유형을 좋아하시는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당연히 이 문제 출제를 갖다 내신에서도 많이 하겠지. 그래서 너무 중요한 문제야. 근데 이게 많이 헷갈린다. 어렵다기보다는 많이 헷갈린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접근해주고 꼭, 꼭, 꼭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연산을 해주고 식도 선생님하고 똑같이 쓰는 거야. 알겠지? 응? 좋아. 자, 먼저 우리가 문제부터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했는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있어. 자, 그리고 점들이 이렇게 있네. 자, 여기가 삼이래. 여긴 이고 여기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이야. 그리고 여기가 이래. 이게 y는 에프엑스야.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돼 있었어. 그치? 자, 근데 지금 문제 조건에서 지금 어, 밑에 함수들이 있는데 y는 지일엑스라는 함수도 있고 y는 지이엑스라는 함수도 있고 그리고 y는 지삼엑스라는 이런 함수들이 있는데 지금 찾으라는 게 뭐냐 하면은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케이엑스가 음? 그치? 어, 어, 요 k는 k가 될 수 있는 건 일이나 이나 삼이 될 수 있대. 어? 그래서 k가 일인 경우는 지일엑스, k가 이인 경우는 지이엑스, k가 삼인 경우는 지삼엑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아무튼 요 놈이 어, 있는데, 자, 관찰 구간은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삼 이하에서 여기에서 연속이 되는 함수들을 몽땅 찾아봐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음, 좋아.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찾아볼 텐데, 하나씩 찾아볼 텐데, 어? 자, 우리가 기역 그래프부터 한번 여기다가 한번, 어, 지일엑스의 그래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 지일엑스의 그래프는 너무 쉬워. 어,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자, 여기가 지금 일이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지금 일. 이게 y는 지일엑스인데, y는 지일엑스인데, 자, 기역부터, 어, 요거부터 볼까? 기역이 없네. 첫 번째 거부터 보면은, y는 우리가 에프엑스 곱하기 지일엑스. 자, 요 함수가 연속인지를 살펴볼 텐데, 이건 너무 쉽지. 왜냐면은, 에프엑스가 실수 전구간 연속이잖아.
지엑스도 실수 정구간 연속이야. 음, 정확히는 우리가 관찰 구간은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인데, 그치? 얘도 마이너스 일이 한 요쯤 있고, 어? 삼이 한 요쯤 있다고 본다면은, 자, 우리 보신 것처럼 이 두 함수를 곱했는데 두 함수가 이미, 어? 어떻게 돼? 연속이라고, 연속. 어? 전 구간, 요 관찰 구간 전 구간에 대해서, 어? 관찰하는 전체 구간에 대해서 연속이란 말이야. 그럼 결과적으로 이 새끼는 연속 곱하기 연속이 되는 거잖아. 어? 연속 곱하기 연속이 되는 거니까, 아예 이건 가볍게 그냥 연속하고 그냥 지나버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너는 연속이야. 아주 쉽게 끝났어, 이거는. 되겠지. 자, 그럼 니은을 볼게. 쌤이 이거 공간이 부족해서 이 그래프를 지울 거야. 그치. 자, 니은이 아니고 두 번째 지엑스를 갖다 볼게. 지엑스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clears throat> 지엑스가 그래프가 자, 이런 식으로 X축이 이렇게 있고, 자, 샥 빵꾸가 뿅 나면서, 자, 여기에 점이 이렇게 있으면서 또 빵꾸가 뿅 나면서 쫙 이렇게. 이게 바로 y는 <clears throat> 지이엑스래. 그렇다면 여기 원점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일이고 얘는 이고 얘는 삼이래. 이놈의 y좌표 높이가. 그치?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뭘 찾으라고 하면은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이엑스 이놈의 연속성을 살펴봐라 이런 얘기야. 그럼 보니까 지금 관찰 구간이 어떻게 돼? 자, 마이너스 일부터 여기서부터 삼까지 한 요쯤까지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이놈은 전 구간 연속인데 이 새끼도 거의 다 연속인데 하필 딱 한 점에서는 불연속인 상태야. 어떻게 돼? 영인 상태에서는. 그치? 어? X는 영인 상태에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요놈 같은 경우는 요놈 같은 경우는 어디를 조사해야 돼? 요놈은 다 조사할 필요 없잖아. 다른 게 다 연속이니까. 나머지 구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여기 이라고 봐. 이일 때는 연속 곱하기 연속일 테니까 무조건 연속이 된다고. 근데 지금 이 새끼가 영에서 불연속이니까 이거는 우리가 조사를 해봐야 돼. 선생님, 연속 곱하기 불연속인데 불연속 되지 않을까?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한번 따져봐야 된다고. 예외적인 경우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면 x는 누구만? 영에서만, 어? 여기서만 조사를 해주면 되는 거야. 다른 부분은 할 필요 없지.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이니까. 그치? 그러면은 x는 영에서만 조사한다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따져야 되는 것은 함수값, 우극한, 아, 함수값과 극한값, 그리고 그놈이 일치하는지 따져봐야 되는데, 자, 이놈을 쌤이 시킨 대로 하라고 그랬어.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야. 쌤은 세 가지로 나눌 거야. 함수값을 조사하고, 우극한을 조사하고, 그리고 좌극한을 조사해 보도록 할게.
그래서 함수값은 영인 구간이니까 에프 영 곱하기 지 영, 이게 바로 함수값을 의미하게 되는 거고, 자, 우극한은 에프 영 플러스 limit 기호를 뺄 거야. 어? 곱하기 지 영 플러스, 이게 바로 우극한 기호야. 자, 이 부분을 갖다가 원래 정석대로 써본다면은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limit 한 다음에 x가 영, 영 플러스 에프엑스 곱하기 지이엑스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선생님이 요 수식을 갖다 좀 줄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썼어. 자, 영일 때 이거 함수값이고 이건 우극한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 되겠지? 그치? 어, 우리가 앞쪽에서도 선생님이 이런 기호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어? 자, 그래서 자, 이걸 지우도록 할게요. 알아먹어야 돼. 이게 바로 극한연산이라는 것을. 어? 제대로 공부하라고. 어설프게 공부했다간 엄청 헷갈려. 자, 이번엔 좌극한은 그러면 어떻게 쓸까? 에프 영 마이너스 곱하기 지 영 마이너스 이렇게. 그러면 에프 영 보겠습니다. 에프 영, 에프 영 보니까 에프 영 뭐야? 에프 영 영이네. 에프 영 영이니까 자, 영 곱하기 지 영, 이일 때, 아, 자, 지 영, 영일 때, 어? 점, 점 여기 있잖아. 얘는 뭐가 돼? 이야. 영 곱하기 이는 뭐지? 영이지. 그치? 음. 자, 이번에는 우극한 볼게. 우극한. 에프 영 플러스 이렇게 오다 보니까 역시 영이네. 지 영 플러스 엑스 영인 시점으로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목적지가 삼이지. 그럼 삼이야. 근데 영 곱하기 삼은 뭐가 되는 거지? 영이잖아. 자, 이번엔 에프 영 마이너스. 자, 이렇게 왼쪽으로 오니까 또 역시 영이네. 그럼 지 영 마이너스. 자, 이렇게 왼쪽 영을, x좌표, 어? x좌표 영을 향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접근해 보니까 목적지는 일이지. 영이야. 그럼 이걸 세 개를 다 조사해가지고 이놈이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세 개 모두가 같다는 얘기가 뭐냐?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치? 어? 이게 모두 같다면은, 어? 모두 같다면은 우리는 이놈은 연속이라 할 수 있게 돼. 그치? 따라서 보신 것처럼 다 영으로 일치하고 있잖아. 그럼 따라서 이 새끼 영, x는 영에서 지금 뭐가 되는 거지? 연속이라 할 수 있지. 다른 구간은 다 연속이었으니까 따라서 관찰구간 전체에 대해서 연속 이게 되는 거야. 어떤 여러 번 하는지 알겠지. 그치? 전구간을 따지는 게 아니고, 어? 자, 예외적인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그 구간만 우리가 따져주면 된다 이거지. 이해할 수 있겠지? 확실히 공부해야 된다 이 문제. 응? 되겠지? 되겠죠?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 삼 엑스를 보도록 할 거야. 응? 에프엑스 곱하기 지 삼 엑스. 자, 지 삼 엑스의 그래프를 이걸 지우고 한번 또 그려보도록 할게. 지 삼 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자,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는데 음, 원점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샥 오다가 빵과 뿅 나면서 쭉 여기서 지금 그래프가 점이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네. 자, 이때 X좌표는 이고, 자, 이때 Y좌표는 일이래. 이게 바로 Y는 지 삼 엑스의 그래프야. 음? 그럼 따라서 우리가 이제 얘도 해봐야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본다면은 다 대부분 다 연속인 상태인데 어디만 이일 때만 지금 불연속인 상태니까 그때 어떻게 하냐? 어? 요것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돼. 그치? 그래서 얘는 어디만 조사하면 끝나는 거야. 얘는 x는 몇에서? 얘는 x는 이에서만, 이에서만 조사를 하면 돼. 여기서만 연속이라면은 관찰 구간 전체에 대해서 우린 연속이라 할 수 있겠지. 왜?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이니까. 뭔 말인지 알지 지금? 자, 그렇다면 역시 얘랑 똑같이 하는 거야. 시킨 대로 하라고. 시킨 대로. 자, 그렇다면 함수값은 이니까 에프 이 곱하기 지 삼 이. 그치? 우극한 에프 이 플러스 곱하기 지 삼 이 플러스 좌극한 에프 이 마이너스 곱하기 지 삼 이 마이너스 이게 되는 거지. 됐지? 음, 됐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씩 확인을 해볼 거야. 자, 함수값부터. 자, 에프 이, 에프 이 뭐가 되는 거지? 에프 이일 때 점, 점이니까 그때 높이 영이 되는 거지. 지 삼 이, 어? 지 삼 이, x가 이일 때 점, 점 여기 있잖아. 영이야. 영 곱하기 영은 뭐야? 영이라고. 그치? 자, 이번에는 에프 이 플러스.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접근해 보니까 이 새끼 영이지. 지 삼 이 플러스. 이렇게 접근해 보니까 얘도 높이가 영이지. 역시 영 곱하기 영은 영이야. 아, 분위기 좋네. 아직까지 일치하고 있어. 자, G, 에프 이 마이너스. 이렇게 왼쪽 접근해 보니까 이 새끼 또 영이지. 지 이, 지 이 마이너스. 좌극한 왼쪽으로 이를 향해서 접근해 보니까 높이가 일이네. 그치? 근데 영 곱하기 일은 영이잖아. 그치? 아우, 다행히 얘네들도 모두 같네. 그럼 따라서 우리는 x는 이에서 이놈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으니 여기만 연속이면 다 연속이었으니까 이놈도 연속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되는 놈들이 아, 전부 다 되네. 세 개의 그래프가 모두. 되겠지? 자, 부탁드리는 건데 꼭 선생님하고 똑같이 쓰는 거야. 어? 수식을. 알겠어? 선생님, 근데 서술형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쓰면은 감점 아닙니까? 어, 그럼 감점 맞아. 근데 서술형 이런 문제가 안 나와 거의. 알겠어? 식 쓰는 게 너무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치? 만약 서술형에서 나온다면 정석대로 써야겠지만 거의 나오지 않아. 거의 객관식에서 등장한다. 되겠지? 그래서 자, 요거 연습해 주는 거 선생님하고 똑같이 쓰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 이유가 막 식 쓰다 니네가 지쳐. 식 쓰다 자꾸 사고가 꼬인다고. 그래서 자, 우리가 이놈을 잘 봐야 돼. 그치? 응? 에프 영 함수값, 에프 영 플러스 우극한, 에프 영 마이너스 좌극한. 요것만 잊지 마. 되겠지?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쌤이 끄도록 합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라 다시 강조합니다. 그치? 자, 정리해. 끈다.